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있으니 곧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어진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창세기 1장 1절 2절 3절, 요한복음 1장 1절 2절 3절. 우리가 여기서 너무나 유사한 점을 보게 된다. 너무나 유사한 점을 보게 되는데 여기 대해서 또한 유사한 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리가 있는 것은 언어가, 전달하는 언어가 차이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둡니다. 또한 이런 것은 요한복음에 있는 경우는 요한복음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직접적으로 만난 사람이 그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을 어떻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어떻게 어떻게 생겼다, 그 실체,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직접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하려고 하는 그 표현 자체의 의존, 어디다가 의존을 하느냐. 직접적으로 자기 생활해봤는데 예수님과 생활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이다 하는 그 표현을 구체적으로 하는데 의존을 어디다가 하느냐. 그것을 자기가 생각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이런 어떤 걸 두고 이런 관점을 두고 어떤 인간적인 잣대를 가지고 자기 주관적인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창세기 1장 1절에서 2절 3절에 있는 요 내용, 즉 3절 이하여 계속 나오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라는 것에 요한은 만난 하나님을 말씀이다 하는 것에 분명히 표현하고 있다. 분명히 나타내고 있다. 여기서 우리가요, 이 언어의 차이에서 나오는 엄청난 그 오류, 엄청난 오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요한이 요한복음 1장 1절 2절 3절에는 이런 내용으로 예수님을 표현하지 않고 다른 표현을 하려면은 요한이 할 수 있는 내용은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이야기한다면은 엄청나게 많이 있을 거야. 그런데 그것을 모든 과정을 다 없애버리고 창세기 1장 1절 2절 3절의 내용을 가지고 지금 접근하고 있는 요한복음 1장 1절 2절 3절, 창세기 1장 1절 2절 3절 요 구조하고 같은 내용으로 지금 나타나는 이 내용, 이걸 우리가 보면서 하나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의 독특한 어떤 민족, 요한이 좀 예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만난 것에서 특별히 교육받은 것도 아닌데 표현하려고 하는 어떤 감동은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창세기 1장 1절과 창세기 있는 내용하고 요한복음에 있는 내용하고 이게 현재 우리가 볼 때는 거의 같다라고 할 정도로 이걸 인식할 정도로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참 그 표현하는 그 표현에, 하나님에 대한 표현에 이렇게 참 훈련이 잘 돼 있나, 온 민족 자체가. 우리가 여기는요, 경탄을 해야 돼요. 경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경탄을 모든 인류가 해야 되겠기에 우리가 지금 어디서 머무느냐. 모든 인간들이 현재적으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스라엘도 이 정도 했다면은 모든 인간들이 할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그 요소를 갖고 우리가 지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인간이 만들어지고 어느 위치에 가면 좋을까? 죄 지었을 때 가야 되느냐? 안 그러면 창조되어서 하나님 앞에 어떤 그 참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이런 대화가 될 때를 가야 되느냐?
안 그러면 분명히 사탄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사탄의 존재에 대한 이 개념이 사탄이 인간에게 인식되어질 때 요것 때 가야 되느냐, 또 그보다 이전에 사탄이란 존재 자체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존재를 인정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존재에 대한 영역을 이제 인간 세상에 개방할 때 그 시점까지 가야 되느냐 하는 이런 개념을 우리는 지금 고민하는 거죠. 고민하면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인간 이전에 존재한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인간 존재에 전혀 개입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던 그 때가 있었다. 때. 그 시점을 우리는 지금 하나의 포커스를 해서 중점을 해서 그때의 인간은, 그때 인간은, 그래서 그때 인간이라면은 현재 있는 모든 인간들이요, 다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영향을 안 받았으니까 어떤 인간 존재에 대해서 다른 어떤 존재하고 연결해서 인간들이 영향을 받을 내용이 전혀 없는 그 요소 속에 마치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지금 있는 동안에 어른으로서 아이를 볼 때 엄마의 품에 있는 신생아라든지 엄마의 젖꼭지를 물고 있는 아이라든지 요 관계에서 그 어린애 상태, 참 순백, 순전, 뭐 참 남자 붙일 수 있는 인간이 한 개인으로 성인으로서 오만 뭐 여러 가지 잡다한 어떤 환경이 다 경험을 했더라도 어린애를 보면은 그 속에서 내 본연의 근본적인 요소를 거기서 우리가 다 찾아내거든. 누구든지 찾아내요. 그 요소예요. 모든 사람들은, 현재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젖 먹고 있는 어린애, 아직까지 자기가 뭘 먹는 것도 모르고 누가 누군지를 모르고 젖꼭지 물리니까 먹어주는 주변의 내용을 아무도 모르는 그 내용하고 비교해보면은 인류 전체가요, 한 어린애 앞으로 다 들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의 공통적인 요소를 다 어린애에게 갖고 있다면은 그 어린애와 같은 환경에서의 사탄의 영역이 아직까지 인간의 천국의 이 환경에 이 천국에서의 아직 접목이 되지 않았을 그 시기 안에 우리 모든 인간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환경과 모든 것을 다 그 속에 다 집어넣고 본래적인 인간의 모습을 찾을 수 있는, 지향할 수 있는 하나의 요소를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를 우리는 또 그림에서 보듯이 아직까지 이걸 이름을 지금 나타내지 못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인간이 존재, 창조라고 하는 이 시점이라고 하는 요소하고, 그리고 이 참 인간이 사탄이 인지되어지는 요 T0 하는 요 요소 있죠. T0. T0. 사탄이 인지되는 요 요소, 요 요소 이전이란 말이에요. 지금 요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오는 요 내용이거든. 사탄이 인지가 됐을 때는 우리가 산다라는 것에 대한 이 비교를 우리가 비로소 하는 건데, 사탄을 통해서. 근데 그거 이전에 아직까지 내가 산다 죽는다 이것도 모르는, 그 산다는 것조차 인지가 안 되는 그 시점이 있다는 거예요. 시점. 즉 요때는 뭐 지금 뭐 T0 정도도 아니고, 시간 자체에 대한 개념이 전혀 아직까지 인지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비로소 이제 요때부터 이제 시간이 비로소 이제는 나타나는데, 그 내용이 되기 전에 어떤 요 내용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이 자체에 대해서는 개념이 뭐 분명하게 뭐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어떤 객관적인 어떤 그 연결점이 없어갖고 부르지 못한데, 요때의 우리의 모습, 그 모습하고 지금에 있는 모습하고 우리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내용 요소를요, 우리가 자꾸 비교를 해봐야 돼요. 어떤 요소가 있느냐, 그때 어떤 요소가 있느냐, 지금에 있는 내용하고 어떤 내용이 있느냐, 요걸 자꾸 비교하면서 자꾸 근접점을 찾아나가요. 시간 자체를 전체 인류 시간이 전체 뭐 시간이 수억 년이든지 수억 억 만 년이 됐든지 간에 그 자체를 딱 축소해서 그때 인간이나 나나 다를 바가 없다. 요 내용을요, 우리가 다 공통적으로 다 받아들여야 될 요소가 있다. 그래서 그런 내용 중에서 하나의 모델을 찾은 것이 박모세군이라고 해요. 박모세군. 26살 되어서 나타난 청년. 근데 그 26살인데도 불구하고 멀쩡하게 걸어다니고 그 모습은 성인인데 하는 일은 3살짜리 정도밖에 안 되는. 그래서 그 요소가 뭐냐? 엄마가 그 옆에 있어가지고 참 간증하는 내용을 통해서 이 애가 26살이지만은 3살밖에 안 됐다. 행동은 3살밖에 못한다. 인지 상태는 그렇다. 그리고 그 원인이 뇌라고 하는 얘가 출생할 때에 10% 정도밖에 가지고 있지 않는, 전체 100% 중에서 10%만 가지고 있어갖고 지금도 한쪽 눈과 한쪽 귀, 한쪽은 전혀 기능이 완전하지 못하는 그런 요소로서 지금 있는데 그 10% 있는데 불구하고 지금 자라서 60%가 되었다 라고 하는 그 간증을 통해 듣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요, 창세기에 들어가면서 그러면은 이 시기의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라는 것은 그 간증을 볼 때 분명한 성인으로서 완벽한 형태로서의 성인의 모습은 분명히 있었지만은 어쩌면은 그 성인의 걸음에서의 시작은 아마 엎드려 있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참 지대로 활동 자체가 지대로 되지 않는, 엉금엉금 기든지 아직까지 면역체 전체가 형성되지 못한 그 상태가 있어가지고 하나하나 익혀가면서 몸 자체가 그것이 형성되어 가는 그 분명한 과정. 뼈도 처음에는 연골이 되어 있다가 나중에 어른들의 이제 몸이 되어지는 이런 뼈로 나타나는 이런 과정. 조직도 자기가 하고 있는 행동에 대해서 손이 뭔지 발이 뭔지 이런 것 전혀 인지가 되지 않는, 먹는 것을 먹어도 이게 맛이 있는 건지 단지 이런 것도 인지가 못하는 그런 때가 분명히 거쳐가는 과정일 것이다. 몸속에서 아직 내가 10%가 있는지 20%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 자라가는 과정은 하나님만에게만 전체 순수하게 맡겨지는 그런 때, 그런 때와 그 인간, 내 모습, 내가 어린애 젖먹이 모습을 분명히 지내왔지만 나는 젖먹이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는 그 내용이 동일한 어떤 모델을 우리가 보는 거죠. 또 한편으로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내용의 또 하나 요소가 뭐냐면 많이 있는데, 박모세 군이 그렇게 자라가면서 자라가면서 엄마가 옆에 없었더라면 하는 생각을 해보니 엄마가 옆에 살 수는 있었다. 만약에 살 수 있는 조건이 됐다 해도 살 수는 있었다 하면은 엄마가 없었으면은 또 하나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감사. 응? 고맙다. 내가 이래 지어진 것에 대해서 고맙다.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다르게 말하면은 오늘날 전 인류가 자기가 기른 아이를 박모세군하고 비춰볼 때는 분명히 감사가 나오잖아요. 감사가 진짜 비춰보면 감사가 되는데, 근데 비춰보지 않는 상태에서 주변에서 전부 다 아이가 출생하고 자라고 아이가 출생하고 자라는 걸 볼 때 그런 것이 뻔히 보일 때는 누가 한 사람이라도 그 아이가 잘 자라는 것에 대해서 병 안 들고 튼튼하게 잘 자라는 것에 대해서 누가 한 사람이라도 감사에 대해서 말할 수 있을까? 감사. 우리 아이가 참 이렇게 건강하게 자란다. 뭐 천연두도 안 걸리고 소아마비도 안 걸리고 이렇게 잘 자란다. 이런 것에 대해서 감사가 있을 수가 있을까? 잘 자란다면은 이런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이 시간에서는 잘 자라는 거죠. 잘 못 자랄 이유가 하나도 없죠. 다 순리대로 창조되어진 역사대로 뭐 뼈도 자라고 잘 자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지금 현재 우리 있는 요소의 하나가 잘 자라는 가운데 있은 이 아담에게, 하와에게 분명히 하나 부족한 것은 감사가 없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응? 감사할 요소가 없는 거예요. 어디다가 감사를 해야 돼? 어디다 뭘 가지고 감사를 해야 돼? 응? 우리가 인류의 현재적인 모습에서 현재 우리가 전 인류가 지금 나타난 이런 요소의 공통적인 내용 자체가 지으신 하나님에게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응? 왜냐하면 다들 그냥 잘 되는 거니까. 애를 태어나면은 잘 자라고, 애가 조금만 뭐 어렵다 그러면 병원에 한번 갔다 가면은 좀 더 다시 힘을 얻고 다시 자라고. 어느 거 하나요 부족함이 없어요. 이런 속에 있는 인간들이 되다 보니까 감사가 없다 하는 것은 이 환경하고 비록 지금하고 분명히 연령가 많이 차이 난다 하더라도 분명히 연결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할 수 없는데, 제가 어제 있었던 사고하고 연결 좀 해보려고 그래요. 빨리 될란가 모르겠는데. 아침마다 이 예배 시간 마치고 나면 우리가 또 1시간 정도 이거 낙동강변을 따라서 한번 이렇게 운동할 겸 이렇게 가는데, 어제는 산에서 금오산에 갔다 오기 때문에 점심때 갔단 말이죠. 점심 먹고 왔는데 이 구조가 그래요. 사고난 구조가 요 낙동강인데, 낙동강 쪽인데 여기가 T가 되는 부분이 있죠. 요 순천향병원 쪽에서 가게 되면 요 T 부분인데, 그리고 신호등이 여기서 신호등이 있다고. 낙동강변 저 자체가 요래 좀 크게 그리면 조금 더 그래. 다리 하나 더 그려서 여기 인도라 요 신호등이 있는데 요 부분에 요렇게 이제는 이 T 부분에서 뭐 기념 조형물이 있다. 조형물이. 그래서 우리가 차선을 열었고 우리가 여기서 인도를 해가지고 갈 때는 요래 가죠. 여기서 인도를 거쳐서 요래 갔다 여기서 한 T, 아니, 회전해가지고 이리 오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는 요 구조는 두 개가 아주 선이 있는데 하나는 자전거선, 자전거. 자전거 여기 인도란 말이에요. 인도 구분, 사람이 다니는 구분이야. 근데 앞에 조형물이 있으니까, 우리가 자전거 도로로 여러 쭉 오다가 조형물 때문에 이 조형물 계단 한 계단, 두 계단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온 거예요. 이렇게 인도로 이제 자전거 도로로 우리가 내려온 거죠. 그래 갔는데 여기에 조형물 저쪽에 그 난간, 여기 난간인데 이건 낙동강이고 난간을 쭉 해서 여기 밧줄을 하나 뭔가 묶어놓은 게였고 저 밧줄 저거 혹시 자살 유도용이 아닌가 해서 그 밧줄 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 인도에 있다가 이쪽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몇 마디 말을 하는데 꽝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꽝 소리가 나면 어떻게 돼? 꽝 소리가 날 때가 아닌데 꽝 그런단 말이야. 전혀 차가 돌아다니는 건 생각을 안 했잖아요. 꽝 그러길래 딱 보니까 차도 양초사죠. 요쪽이 진행 방향이고 여기 진행 방향 이런 거 아니에요. 차방이. 꽝 그런데 차 한 대가 눈에 띈 게 그런 거예요. 여기서 달리던 차가 한번 완전히 180도죠. 완전히 차 바퀴 위로 올라왔어. 차 바퀴 위로 올라가고 차 밑에 선으로 차 위에 지붕이 바닥에 끌리면서 막 불꽃이 팍 나면서 불이 막 붙는 거예요. 페인트에 불이 붙더라고. 근데 그러면서 또 차가 바로 딱 서버린 거예요. 한 바퀴 딱 돌아. 그러니까 360도 돌은 거지. 그래 차가 여기 딱 섰다는 거예요. 여기 진행 방향에 차가 없었기 때문에 이 차는 그냥 서가 있는 거예요. 마침 없었지, 마침. 그래 여기 서는 거 보고 저 차 저거 왜 저래 서노 하고는 순간적이니까 뭐 1초 정도밖에, 1, 2초밖에 안 되는데, 아니 우리 쪽으로 그러니까 이 차는 진행, 이쪽에 있던 차가 그랬는지 차지 분명히 여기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바로 옆에 있는데, 응? 두 사람이 여기 서서 보고 있는 저 구경하고 있는데 이 차가 여기다 여러 이게 턱이 있는데 턱을 치면서 넘어오는 거예요. 넘어오고 이것도 턱이 하나 있으니까 이 턱 가드라인을 타서 지금 바로 나는 바로 옆에 손 앞에 한 50cm 정도에 이렇게 차가 있고 요 차는 요쪽에 있죠. 응? 이 가드레인이 없더라면 요 안에 위에 가드레인, 이 가드레인 말고 이 가드레인 이미 넘어왔고 차는 이미 올라왔고 인도로 요 가드레인이 없었더라면 차는 바로 우리를 덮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뭘 이야기하려면, 상황을 제가 이제 옆에서 있는 사람들, 그 바로 이 앞에 있는 차 사람은 문 열어주고 하니까 혼자서 나오더라고. 그래서 놔두고 빨리 이쪽 가죠. 이쪽에 앞에 차에. 앞에 차 가니까 이 사람도 막 정신 없어갖고 마침 사람은 안 죽고 난 사람 죽은 줄 알았는데 죽은 줄 알고 뛰어갔는데 안 죽었더라고. 그래서 나오는 거 보고 그것도 핸드폰 내가 다 챙겨주고 그래갖고 저게 피해자 사고 차가 있다. 응? 이 차가 분명히 잘못된 것이니까. 그래서 그 사람하고 같이 이제 이리 와서 이야기하는데 내가 당시 그 사람 걸어온 사람 보고 그랬어요. 같이 오면서 절대 당신 잘못했으니까 절대 큰 소리 내지 마라. 사는 것만 해도 고맙다 그래라. 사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 내가 저 고맙다 그러는 거예요. 사는 게 고맙다. 어? 이러면서 걸어오는데 이야기를 다 해주고, 응? 걸어와요. 걸어오는데 나중에 이제 또 정리하고 이제 이렇게 갔다가 오면서 또 하고 말이 내가 끊어야 되겠어. 오늘 아침에 생각이 하는 거야. 생각. 같은 거로. 뭐냐니까 사람들이 한마디도 고맙다는 말이 한마디도 안 나와요. 응? 그 큰 사고인데도 불구하고 마침 안전벨트를 했는가 봐. 안전벨트 했으니까 그 안 굴려나갔지. 안전벨트 안 쓰면 그 쾅 해갖고 차가 한 바퀴 돌 정도인데. 근데 사람들이 똑같은 표현이 그래. 똑같은 내용이. 똑같은 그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감사가 안 나와요. 감사. 아이, 고맙다. 주변 사람들한테 이래서 고맙다. 저래서 그냥 자기 사고 난 것에서 변명. 어? 그건 뭐 변명할 여지가 없는 거지. 거기는 어느 누구라는. 사고 난 것에서 자기가 뭐 보상에 대해 조금이라도 뭐 유리한 위치에 있으려고 뭐 말을 하고 그랬는데 아침에 제가 깨서 그래 가만히 생각하니까 야, 참 사람들이 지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창세기에 있는 그 아담하고의 모습의 공통점이 아닐까. 어? 감사가 없다. 어? 감사가. 물론 이제 그 감사가 없다라는 것에서 하나의 제외된 요소에서 엄마가 있잖아. 엄마. 박모세군의 엄마. 또 그 엄마를 데리고 다니면서 모세를 이야기할 수 있는 장소가 교회가 있잖아. 교회. 교회에서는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마침 또 저 같은 경우에 그 바로 목격자 아니에요. 바로 손에 앞에 30cm 뭐 바로 손 가지고 이것밖에 못해. 차고 오면 안 된다 하고는 손만 내밀었지. 근데 오는데 내가 뭐 어쩌 할 수가 있겠어요. 턱 때문에 못한 거 아니에요. 응? 우리야 부부야 뭐 오면서 뭐 감사 감사 뭐 소리는 지르는 거 아니에요. 우리 여기 차이가 있다는 거지. 응?
분명히 지금 환경에서 박모세 군의 모습을 보면서도 전혀 그런 환경이 대하지 않는 사람들은 전혀요 감사가 없다. 똑같다. 아담에게도 그게 없다는 거예요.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요 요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잘 돼가는 환경 속에서 나오는 만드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없는 이 요소를요 놓치면 안 돼요. 똑같다네. 옛날이나 지금이나 창조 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